우리는 주로 집이나 교실이라는 생활 공간에서 활동합니다. 우리가 있는 생활 공간이 깨끗하면 우리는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공간인 교실을 관리해 봅시다. 아침부터 오후까지 우리가 쭉 생활하는 공간인 교실. 교실이라는 생활 공간을 쾌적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정리정돈 방법과 청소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먼저 사물함과 책상 서랍을 정리해 볼까요? 학교 사물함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우선 사물함에 있는 책과 물품들을 모두 꺼냅니다. 교과서와 공책을 크기별로 모읍니다. 책부터 먼저 사물함에 채워나갑니다. 나머지 물건들을 남은 공간에 정리합니다. 이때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꺼내기 쉽게 앞쪽에 정리합니다. 책상 서랍은 시간표에 따라 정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먼저 오늘 시간표를 확인합니다. 오늘 공부할 책들을 책상 서랍에 정리합니다. 나머지 준비물들을 서랍에 넣어둡니다. 남은 물건들은 사물함에 다시 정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실을 깨끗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청소를 해봅시다. 청소를 시작하기 전 교실 창문을 활짝 열어줍니다. 교실의 물건들을 한 곳으로 모아둡니다.
바닥을 깨끗하게 쓸어줍니다. 청소기가 있다면 청소기도 같이 사용합니다. 청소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모아두었던 교실의 물건들을 제자리에 위치시킵니다. 자기평가를 해봅시다. 생활 공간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은 왜 중요할까요? 사물함을 물품의 크기와 사용 빈도에 따라 정리할 수 있나요? 책상 서랍을 시간표에 따라 정리할 수 있나요? 교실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나요? 오늘은 생활 공간을 알아보고 그 중에서 교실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교실을 잘 관리해 봅시다.